안녕하세요. 다원에서 국어 수업하고 있는 윤현지 강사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정규 수업 내용만 다뤄서 오늘은 특별히 특강 안내 따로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우리 첫 번째 특강은 일월 특강입니다. 일월 특강은 이제 새로운 개정 교과서에서 모든 학교가 문법이 중요해졌죠. 그래서 예비 고일 대상으로 문법 특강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시기에 여러 이제 문법 특강들을 접할 기회가 많으실 텐데요. 제 수업의 가장 특장점은 뭐냐면 고삼 수능에 나오는 내용부터 당연히 내신까지 전반적으로 이제 상위권들이 준비하기 위한 내용들을 다 꼼꼼히 담아놨는데요. 수능 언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깊이감이 내신에 비해서 조금 얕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빠르게 내용은 정리할 수 있지만 아쉽게도 깊은 내용은 정리하기 어렵다는 점을 제가 좀 신경을 써서요. 고일, 고이 내신에 나오는 내용까지 꼼꼼하게 집어넣었고요. 총 사 주간으로 수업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월 칠일 화요일에 개강을 하는데요. 이때 우리 명절 주간이 끼어져 있거든요. 그렇지만 우리 마음으로는 벌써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휴강 없이 정상적으로 사 주 동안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모든 수업은 세 시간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세 시간이 기본이 아니라 모든 수업은 클리닉을 같이 동반해서 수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업 듣고 모자란 지점은 클리닉에 와서 다 채우실 수가 있습니다. 자, 순서대로 단어, 그리고 단어 문장, 그리고 문장과 음운, 국어사, 교분까지요. 모든 내용을 전반적으로 다 다루고 있고요. 수준은 고일, 이 내신 문법부터 고삼 수능 특강 내용까지 다 담겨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특강은 이월 특강인데요. 일월에는 문법을 정리해서 어느 정도 이제 기본기를 익혔다면 이월에는 개학을 하고 나서 첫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내용을 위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모든 교과서에 동일하게 일 학기 시험 범위로 뭐가 들어가냐면요. 시, 소설, 그 다음에 뭐 희곡이라든지 시나리오와 같은 극갈래, 그리고 마지막은 수필과 같은 교술갈래가 들어가 있는데요. 일 학기 중간고사 혹은 일 학기 기말고사까지 대부분의 고일 학교에서는 이 내용을 시험 범위로 넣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수업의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천이십이 년 개정 교과서 통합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든 교과서에서 중요 지문이라고 할 수 있는 작품들을 선정해서 열 개의 지문을 우리가 단기간에 배울 수 있도록 수업을 편성을 해봤습니다. 당연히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겨울방학 정규 수업의 지문과는 단 한 작품도 겹치지 않고요. 그 수업에서 다루지 못했던 지문 중 특히 아시죠 여러분? 겨울방학의 지문들은 보통 시나 소설, 그리고 이 시소설이 고전이나 현대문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실제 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극갈래나 교술갈래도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정규 수업에서 다루기가 어려운 지점이 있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다 모아서 시험 들어가기 전에 한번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수업을 구성을 한 건데요.
앞에 보시면 서정갈래 같은 경우에는 동화, 비상, 지학, 서사갈래 같은 경우에는 동화, 비상, 극갈래 같은 경우에는 비상, 교술갈래 같은 경우에는 지학, 그 다음에 창비, 미래 천재까지 대부분의 출판사에서 공통적으로 다루고 있는 중요 지문들을 모아서요. 핵심적인 열 작품을 집어 넣어놨으니까요. 들어놓으면 굉장히 도움이 되고 일 학기 동안 좀 수월하게 국어 대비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이 특강 같은 경우에는요. 화요일, 목요일로 수업이 구성되다 보니까 이 주 동안 끝낼 수가 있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월 십일일 화요일에 개강을 하고요. 십일일, 십삼일, 십팔일, 이십일 이렇게 해서 이 주 동안 한 주에 두 번씩 저를 만나고 그리고 클리닉까지 진행을 해서 짧지만 굉장히 꼼꼼하게 수업이 대비될 예정입니다. 자, 합해서 제가 준비한 정규 수업은요. 이제 시즌 원, 시즌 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시즌 원은 이미 시작을 했죠. 자, 이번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가 시즌 원이 시작이 됐고요. 사실 이 정규 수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상위권 친구들을 공략해서 성적표를 드-, 이제 성적표를 제출하고 입반을 했는데요. 시즌 투에서는요. 그때 A 성적표를 못 낸 친구들은 따로 별도의 입반 테스트를 치러야 합니다. 그래서 이 지점 꼭 숙지해 주시고요. 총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긴 기간 동안 우리의 여정이 함께 진행될 예정이라면 일월과 이월은 단기적으로라도 제 수업을, 어, 들어보고 싶은 친구들을 위해서 추가적인 수업을 마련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겨울방학 동안 여러 번의 수업에서 함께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습니다. 선택하신 내용을 다 숙지하셔가지고요. 정규 수업 일월 특강, 이월 특강에서 저를 같이 수업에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수업 같은 경우에는 모든 수업에서 본교재 당연히 나가고요. 수업과 관련된, 수업과 관련된 과제집이 나가고요. 그리고 복습 자료집, 때에 따라서 시즌 모의고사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 시즌 모의고사 같은 경우에는 정규반에 한정된다는 점, 간쓸개 같은 경우에도 정규반에 한정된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정규반을 신청한 친구들 혹은 특강을 신청한 친구들 중에서 원하는 경우 매주 화요일 오전 여덟 시에 저희가 수능 일 교시 체험으로 아침에 열심히 국어 모의고사를 치르거든요. 이 부분은 클리닉과 같이 연동해서 제 수업을 같이 신청한 친구들은 모두가 들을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요. 같이 화면에서 보시고, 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 수업에 관해서는 채널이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학원에 직접적으로 연락을 해주셔도 괜찮고요. 이 큐알코드를 통해서 연락해 주시면 더 자세하게 상담 가능하니까요. 영상 보시고 궁금한 지점 있으시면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윤현지였습니다.